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셔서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선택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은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의 율법 교사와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이 대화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하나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을 방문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에 예수님과 율법 교사의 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에 한 율법 교사가 등장합니다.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나이까? 라고 질문합니다. 누가는 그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질문했다고 기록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진 그는 예수님의 지혜와 지식의 정도를 가늠해 보기 위해서 질문했거나 혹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질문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의 질문에 오히려 예수님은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러자 율법교사는 이십칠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의 대답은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율법이 가르치는 내용, 즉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이웃을 향한 사랑, 이웃을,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요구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에게 네 대답이 옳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이십팔 절에 대답하십니다. 이에 대해서 율법교사는 그가 처음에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그 질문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이십구 절에 좀 더 심화된 질문을 다시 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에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대답하십니다. 이 비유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던 중에 강도를 만나서 거의 죽게 된, 어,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침 그곳을 제사장이 지나가지만 강도 만난 자를 보고 피해갑니다. 그 후 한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해갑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 사람은 지나가다가 그를 보고 상처를 치료해주고 주막으로 데려가 비용까지 지불하며 그를 보살피게 해줍니다.
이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은 율법교사에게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삼십육 절에 묻습니다. 그리고 그는 차마 유대인으로서 사마, 사마리아인이라 말하지 못하고 자비를 베푼, 자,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는 율법교사의 질문을 너는 어려움 당한 사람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는가? 라고 반문하십니다. 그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예수님도 그의 대답, 그의 대답이 옳다고 했습니다. 그는 말씀에 대한 지식은 있었지만 그 말씀의 의미를 온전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이웃의 제한이 없습니다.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곤경에 처한 사람들까지 도와줄 수 있는 사랑을 베풀라고 예수님은 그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한 마을로 가십니다. 거기서 마르다라는 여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의 일행이 그녀의 집으로 오자 그녀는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분주해지기 시작합니다. 당시 문화에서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 아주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손님 대접은 주인이 맡아서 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최고의 대접을 해드리기 위해 수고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마르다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동안 그녀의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밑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자신을 도와서 손님 대접하는 일을 하도록 말씀하실 것을 기대하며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라고 사십 절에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어, 마, 마르다의 요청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문화 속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을 어, 여자가, 어, 여자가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선생의 발밑에 앉아 배우는 것은 남자들만의 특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마리아의 모습은 당시의 문화적인 이해와 상식을 깨트리는 어, 행동이었습니다. 한편 마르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께서 어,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에 마르다를 위로하시면서 마리아가 좋은 편을 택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마리아가 그 순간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선택하였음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살펴본 말씀, 특별히 마르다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어, 내가 선택해야 할 더 좋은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분주함 가운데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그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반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밑에 앉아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문화적인 상식을 깨트리면서까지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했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르다는 그런 마리아의 모습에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마리아에게 자신을 도와서 손님 대접하는 일을 도와줄 것을 어, 말씀하도록 해주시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마리아가 더 좋은 편을 택하였다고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은 마르다의 수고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시면서 그녀의 수고를 이해하고 계심을 표현하십니다. 그렇지만 그녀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여기서 더 좋은 편, 더 좋은 것은 마리아가 선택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고 그분의 말씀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교사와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또한 마르다가 보여주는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 또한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게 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너무나도 분주합니다. 여러분의 하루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 구원을 얻게 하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가장 중요한 것이 되기를 도전합니다. 더불어 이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는 율법교사와 같은 모습이 나에게 없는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말씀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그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더 깊이 고민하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도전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가 예수님 곁에서 말씀 듣는 것을 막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역시 당시의 문화적 틀을 깨고 그녀가 더 좋은 편을 선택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기 원하고 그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을 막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분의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를 그 말씀 가운데 품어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더 깊고 더 풍성하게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영생을 얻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드러나도록 우리를 인도해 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분주하지만 더, 조, 더 좋은 편을 선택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영생을 얻게 하는 말씀이 있음을 나의 삶을 통해 드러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시고 그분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고 영생에 이르는 그 길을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 분주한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 좋은 편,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더 말씀에 가까운 것을 어, 선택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어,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그 영생을 얻게 하는 말씀이 있는 것을 어, 드러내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영광과 권세가 영원히 아버지께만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입니다. 어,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열방의 복음 전파와 그 복음 전파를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그 사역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잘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교회가 세워짐에 있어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분주함 속에서도 어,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가 어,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한 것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의 본질을 잃지 않고 그 안에 담겨진 그 메시지를 잃지, 잃지 않고 어, 세워져 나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이를 위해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분주한 삶 가운데서도 더 좋은 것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인도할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